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베트남이 동남아에서 가장 많은 유학생을 보내는 국가로 부상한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 발표된 어쿠먼, 어큐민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동남아 국가 출신 유학생이 삼십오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은 수를 기록한 국가는 바로 베트남입니다. 십삼만 이천 명의 베트남 출신 유학생이 해외에서 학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에서는 놀랄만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베트남 학생들이 가장 많이 유학을 가는 국가가 영어권이 아닌 한국, 일본, 중국 등 동아시아 국가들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에는 사만 사천여 명, 한국에는 이만 오천여 명의 베트남 유학생이 수많은 학문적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중국을 제치고 베트남 출신 유학생이 가장 많다는 점이 흥미로운데요. 베트남 부모들의 교육에 대한 과감한 투자도 주목할 만합니다. 실제로 에이치에스비씨의 통계에 따르면 베트남 가구의 거액이 사십칠 퍼센트나 교육비에 투자되고 있습니다. 또한 베트남이 중산층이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국가 중 하나인 점도 감안할 때 앞으로 해외 대학들이 더욱 적극적으로 베트남 유학생을 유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더 많은 베트남 학생들이 세계 각지에서 성공적인 학문 생활을 쌓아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베트남이 동남아에서 가장 많은 유학생을 보내는 국가로 떠오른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